산타 할아버지가 어떤 사람이냐면 엄마 말 들어봐.
아, 차렷.
차렷. 어, 집중. 웃지 말고 집중. 옛날 옛날에 아니야. 그게 아니라 산타 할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냐면 산타 할아버지는 엄마 얘기 안 해. 얘기하지 마. 얘기해?
응.
얘기해도 돼? 얘기하지 마? 엄마 조용해? 엄마 말하지 마? 엄마 조용히 해? 엄마 나갈까?
아니.
엄마 나갈 거야.
엄마 아니야, 싫어.
인노. 아, 귀 아파. 저기 유령이다. 엄마 나갈래.
엄마 싫어.
엄마 무서워.
아, 싫어.
엄마 나갈래.
싫어. 엄마 싫어, 싫어.
그럼 산타 할아버지 얘기할 때
싫어. 엄마 이제 자요, 엄마. 자.
이제 자.
응.
그럼 이제 끝. 안녕.